구독, 좋아요 네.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지금부터 들어가는 훈련은 이제 plyometric 훈련이라고 해서 좀 더 순발력을 많이 요하는 훈련이에요. 그리고 점프나 역도 이런 걸로 다 비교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항상 말씀드리는 게 어떤 목적이냐에 따라 중요하다고 했어요. 내 목적이 무엇이냐, 근육을 키우는 것이냐, 아니면 순발력을 늘리는 것이냐, 아니면 어떤 면에서 성장을 가져오고 싶은 것이냐에 따라서 다르게 적용하라고 말씀드렸는데, kettlebell snatch 마찬가지로 근비대나 뭐 이런 면에서는 당연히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기능성 향상, 뭐 던지는, 때리는, 치는 훈련에는 효과적인 훈련이기 때문에 그런 훈련을 하실 때는 필히 같이 수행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영상은 kettlebell push press입니다. Push press. 어떻게 보면 펀치에 가장 가까운 훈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체에서 전해지는 힙 드라이브 파워로 주먹까지 팍 올리는 훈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푸시 프레스 팔십 킬로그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런 순서로 좀 더 순발력 있고 파워 넘치는 운동 앞쪽에 놓고 뒤쪽에는 좀 더 상대적으로 속도가 느린 자극을 원할 경우 일반적인 프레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량은 아무래도 좀 더 많이 낮추겠죠? 육십 킬로그램로 그냥 일반적인 동적인 프레스 어깨 운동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요즘에는 뭐 레터럴이나 이런 one joint 운동, 뭐 프론트 아니면 뭐 bent over lateral 이런 건 하지 않고 있어요. 복싱이나 병행을 하기 때문에 운동량을 조금 줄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프레스나 snatch 같이 관절을 많이 사용하는 훈련만 해주고 그 에너지를 좀 이따 한 시간 뒤에 복싱으로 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제가 뒤쪽에 복싱 영상까지 한번 붙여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떤
와, 자, 귀엽고 소리가. 오케이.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.
아이.